자, 썰깡패 박영훈 기자, 예, 명곡을 소개합니다.
자,
지붕 뚫고 역주행고.
오, 이번 주는 또 어떤 곡 준비해 오셨어요?
뭐 오늘은 이제 은하행으로 가는 이제 폭주기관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늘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릴 그 밴드와 곡이 그 바로 이제 갤럭시 인디씬에서 최고의 garage 펑크 밴드로 좀 평가를 받고 있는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언제까지나라는 곡입니다.
오, 알아요, 알아요.
오호.
그리고 오늘 또 뭐 오늘은 이제 특별히 멤버들이 이제 곡 이제 소개 시작 전에 먼저 본인들이 시작을 저기 소개를 하겠다고 하니까 VCR을 먼저 보시죠.
네. 아, 그래요? 네.
예.
안녕하세요. 갤럭시 익스프레스입니다.
언제까지나라는 곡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언제까지나는 저희 3집 앨범, 이게 갤럭시익스프레스 3집 앨범에서 타이틀곡으로다가 록 발라드로 마지막에 들어있는 노래인데요.
9번 트랙이네요.
9번 트랙, 언제까지나. 매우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 친구가 열창을 했습니다.
열심히 불렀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이 누구나 들어도 좋아야 되는 대중성.
그렇죠.
그것 때문에 사실 저는 이 곡을 선정을 했고요. 이 곡은 또 갤럭시 익스프레스가 그 추구하는 강렬한 그 록 사운드와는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러네요.
영국 좀 약간 그 Britpop 느낌, 좀 차분한 Britpop 느낌의 곡인데 사실 그 갤럭시 익스프레스가 그동안 또 시도했던 곡이 아니기 때문에 또 팬들로서는 정말 귀한 곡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정말 한번 들어보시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이제 갤럭시 익스프레스에 대해서 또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제 3인조 펑크 garage 록 밴드인데 사실 록음악 팬들이라면은 모르실 분들이 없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 정도로 정말 그 인디씬에서는 이미 자리를 잡은 1.5세대 최고의 밴드고요. 그리고 지난 2007년 EP 앨범 그 To the Galaxy로 데뷔를 했을 당시에 평론가들로부터 엄청난 극찬을 받았습니다.
네.
특히 뭐 임진모 씨 같은 분들은 본인이 직접 내가 팬이다라고 뭐 공개 석상에서 말씀하실 정도로 정말 인정을 받는 밴드들입니다.
어허. 아하. 오, 그래요.
네네.
네.
그래요, 네. 갤럭시 익스프레스야 사실 정말 말씀하신 대로 씬에서 유명한 밴드잖아요.
그렇죠. 뭐 이제 garage 펑크록 그 장르에다가 한국적인 색깔을 또 넣어서 가미해서 또 음악을 이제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시켰다는 전 그런 평가를 좀 하고 싶고요. 이런 힘을 통해서 갤럭시 익스프레스는 이미 뭐 국제적인 밴드로 거듭나고 있어요. 미국, 일본, 홍콩, 대만, 뭐 하여튼 뭐 정말 많은 나라에서 공연 요청이 들어올 정도로 정말 대단한 밴드입니다.
네네네네. 오호.
네.
오, 미국 이런 쪽에서는 또 락이나 펑크에 대해서 되게 좀 보수적인데 그쪽에서 인정할 정도면 되게 훌륭한
예.
아, 그렇구나.
밴드네요. 예, 예.
네네.
네.
그러면은 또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셨어요?
뭐 갤럭시 익스프레스 멤버들은 이제 언제까지나를 뭐 이제 뭐 직접 이제 확인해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한번 얘기를 들어보시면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영상으로?
네네.
알겠습니다.
이 곡을 추천하고 싶은 사람.
네, 이 곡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자는 내용이니까요. 과거에 후회가 많이 남으시는 분들이나 미래에 걱정이 많으신
노래 좋은데요?
지금 현재 충실하라는 의미에서 그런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노래 제가 이게 이 노래가
의 근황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는 지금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앨범을 만든 다음에는 공연을 많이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역주행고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야, 예전 느낌이 있어요.
그쵸, 그쵸.
예, 예.
되게 그런 느낌 저도 받았어요.
이런 명곡들은 뭐 예전 그 추억 같은 거 이렇게 떠오르게 하는 것들이 명곡이거든요. 예, 좋습니다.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언제까지나였습니다.